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뭐 서로서로 겐지 맥크리.
음, 갯맥이에요.
근데 저기는 윈디에 여기는 라디.
뛰었죠?
원숭이
어, 디바 피관리. 좋아요.
다리를 조금씩 먹힌다. 겐지의 캐리로 앵카도
이분 딜러 잘하네. 한 번도 게임 같이 안 해봐서 몰랐는데.
뭐 오늘 해보면 되죠 뭐.
오늘이요? 저는 평생 아마 내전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힐러 송
어,
메타가
어, 잡죠?
야타 초월도 저걸 밀릴 것 같아요.
마, 마우스 라인 떨어지네. 뭐야? 이거를? 아비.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원래 이것점이 막는 게임이죠.
아마 맥크리를 바꾸지 않을까 싶은데.
준비를 했네요?
그렇죠. 맥크리 빼고 솜브라 나오죠 이제. 이게 맞는데.
어, 손보라 나왔네요.
옵션이 약간
아, 진짜 가졌다.
아
뭐 이거를?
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이거 죽네.
오, 그냥 죽었다. 안 죽었으면 할만했는데.
음,
이거 안 되겠다 오늘.
궁극기 충전 중.
웅이.
오, 디바 맞았다.
쥐가 잘해. 엠피 돌죠?
근데 용검 도는데 어, 초월, 초월이 되려나?
소리 없어, 아직.
이 용검 더 될 것 같은데.
힐턴에는 뭐,
어, 이거 작았는데?
이건 조금 아깝다. 어차피 근데 다시 모아질 것 같다.
우- 원래, 이거 왜 못 뜨는 거지, 이거?
하야님 타갔네. 추월이 계속 차는 기분이야. 기분 탓인가? 이건 뭐야?
오, 죽었다.
나이스.
이거 혼자, 윈스턴 혼자 들어가네. 같이 들어가지.
망치 있죠? 누웠고,
Apagando las luces.
들어가고,
어, 이거?
아.
이것도 계속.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까부터 있었는데.
오, 못 들었네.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